나랑 내 팀에서 매일 고객을 3건만 만들면 2달이면 TC야. 사실. 까짓 거 별것도 없어. 안 그래요?
네.
나랑 내 팀이 하루에 고객 3건씩만 하면 2달이면 TC 되는데 그거를 결심 안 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럼 왜 나랑 내 팀에서는 매월 하루에 고객 3건을 안 하고 있을까? 1번 생각만 하기 때문이고, 2번 두려워하기 때문이고, 시도 안 했기 때문이에요. 결코 어려워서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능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일단 가서 도전해보는 용기가 필요한 게 우리 사업이란 말이 있습니다. 일단 해보십시오. 고객 유치도 해보다 보면 늘고요. 정말 아, 이게 세상 쉬운 게 고객 유치구나 하는 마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더 하기 좋으라고 이달 3월에 어마어마한 프로모션 만들어 놨잖아요. 정말 그거 뭐라 그러죠? 그냥 다 깔아놨어, 한 판. 나 놀으라고 지금 다 바닥 깔아놨는데 안 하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예. 그것도요, 그냥 하지 마시고 한번 야, 새로 recruiting 한번 해도 이거 우리 이렇게 해보자라고 하는 계획과 방향을 정하는 게 너무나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있잖아요. 두 사람이 지나가요. 두 사람이. 저는 그런 걸 느끼거든요. 여러분도 그러신가 모르겠어요. 두 사람이 걸어가요. 이렇게. 동일한 속도예요. 동일한 속도인데 어떤 사람이 걸어갈 때는 바람이 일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걸어가면 그냥 걸어가요. 차이는요, 목표를 가진 사람, 계획이 있는 사람이 지나가잖아요. 바람이 일어요. 희한해요. 계획이 없는 사람은 지나가면 바람이 안 일어요. 저는 그걸 많이 느끼거든요. 탁 들어오면, 그 사람이 들어오면 바람이 일어요. 아, 이 사람 뭔가 지금 큰 뜻을 품었구나. 너 사람은 들어오는데, 아, 어제 이 사람은 어제 살듯이 오늘도 사는구나. 저 사람은 내일도 그렇게 살겠구나. 그거는 다른 사람도 느낍니다. 우리가 강아지 아니면 그냥 짐승들하고 다른 부분은요, 분명히 굉장히 이 우리 영혼이나 우리 의지나 이런 게 말하지 않아도 전달되는 게 있어요. 그건 종교적이든 아니면 현대과학의 심리학이든 여러 가지 분야에서 증명되고 심지어 여러분도 삶 속에서 느끼잖아요. 딱 그런 걸 느끼듯이 그런 목표를 가지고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ETT가 된다는 건 기본을 하는 거예요. 기본. ETT 오늘 오셨는데 왜 ETT를 되라고 하지? 이제 등록하셨으면 QTT시잖아요. 왜 ETT가 되라고 하지? 첫 번째, ETT가 되려고 하면 기본 내 쇼핑몰 안에 점수가 10점인가요?
네.
10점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FSB를 받으려면 몇 점 있어야 돼요?
20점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말씀만 하면 가면 돼요. <laughs> 여러분 보세요. ETT가 되는 게 중요한 거겠긴 하지만 패스타트 보너스 25만 원 받으려면 20점이 있어야 돼요. 네, 근데 꼭 닥쳐서 하려고 그래요. 왜? 처음부터 결심 안 했기 때문에요. 오늘 결심했으면 20점 하거든요. 근데 파트너 나온 거 보고 그때서 하려고 그래. 그거 좀 짜치지 않나요? 얘들 말로. 저 짜치더라고. 그리고 그런 심리를 쓰나 몰라. 누가 나오든 안 나오든 내 할 걸 해야 그게 리더지. 그래야 큰일 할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20점 다 하고, 그러니까 고객 유치를 하는 것을 배우잖아요. 나 스스로. ETT가 된다는 과정은. 그리고 두 라인에 QTT든 TT든 QTT가 있어야 ETT가 되잖아요.
네.
그러면 ETT가 된다라고 하는 과정은 배우는 게 있죠. 뭔가요? 누군가를 recruiting하고 후원하는 과정. 그리고 그분이 TT였다가 고객 유치를 통해서 QTT가 되는 과정. 그분도 3월달 보너스를 받게 해서 3만 원, 15만 원, 20만 원, 50만 원 이렇게 재미있게 공짜폰 쓰고 하는 걸 도와주는 걸 내가 가르쳐주는, 배우고 가르쳐주는 이 두 가지 역할을 최소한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본 단위예요. 스폰서, 파트너로서 내가 AC 멤버로서의 배워야 할 것, 그리고 내가 리더로서 해야 할 것, 이 두 가지를 다. 그래서 ETT입니다. ETT를 한 달 안에 가면 방금 말씀드렸듯이 25만 원이 나오고요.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분들이 최소한 플래시 모바일 고객 3개, 최소한 플래시 모바일 고객 3개만 해도 얼마가 더 나와요? 25만 원이 또 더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직접입니다. 직접 보너스예요. 그러면 얼마 올라와요? 5만 원 올라오죠. 이 경우에는 나한테 5만 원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안 올라옵니다. 직접 한 거 아니잖아요. 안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왜냐면 이분이 받아야 될 걸 이분이 못 받은 거거든요. 직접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이것 때문에 QTT 보너스는 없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SBP가 직대를 후원했을 때 QTT 보너스 5만 원이 아니라 직접 후원했기 때문에 5만 원 올라오는 거예요. 이거 다들 헷갈리셨죠?
네.
예. 안 올라와요? ETT 보너스는 올라오죠. 이제 ETT가 된 다음이었다면. 근데 이분이 못 받아간 거예요. 이분이 직접 후원한 사람. 만약 이분 없이 내가 직접 후원했다면 당연히 받겠죠. 예, 그래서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이거 날아가 버려요. 이렇게 되면. 이해 되시죠? 예, 이거는 예.
그러니까 이거 아깝잖아요. 이분 QTT 만들었으면 이분이라도 받아갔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ETT가 되고 나서 직접 누군가를 후원했다. QTT가 됐다. 얼마 받아요? 10만 원. 왜? 직접 후원했으니까 5만 원이에요. QTT 쓰니까 5만 원이 아니라. 그리고 ETT니까 5만 원, 10만 원 받는 겁니다. 판서로 하니까 이런 것도 해주고 얼마나 좋아요. 이게 꺼져서 그래, 꺼져서. 좋은 일이에요. 그러면 ETT, TT 있고 여기 밑에 ETT가 있을 수도 있죠. ETT. 이 그림이 ETL이잖아요.
네.
ETL을 두 달 안에 하시면 75만 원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이분이 새로 등록했고 이분이 새로 등록했어요. 나는 여전히 등록한 지 이분들도 이분들도 나도 나는 등록한 지 꽤 됐어도 이분 ETT들이 등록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고객 유치 3개씩 했어요. 그래도 25만 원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올라와요. 네. 아셨죠? 네. 안 올라온지 아셨나 보네. 올라와요. 어쨌든 간에 아까 그 규칙은 직급의 TC가 되셔도 TC가 고객 유치 3개 3개를 등록한 지 석 달 안에 했으면 그분은 10만 원 받는 거예요. 아, 5만 원. 추가로. 그리고 나한테도 25만 원이 올라와요. 그런데 그가 내렉에 있었으면 25만 원, 20만 원 올라오고. 어쨌든 ETL이 되는 것만으로도 75만 원. 두 달 안에. 그 ETL이 되고 나면 여기 QTT 있는 팀에서 등록을 했다. 그러면 이분 이 QTT 사장님한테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올라올 것이고 ETT한테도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올라올 것이고 ETL이 나한테도 5만 원, 5만 원, 5만 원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서 등록을 하든 최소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이 올라온 게 ETL이에요. 왜냐하면 TC가 근데 TC는 600포인트만 있으면 TC긴 해요. 근데 그만큼 팀이 많다는 거잖아요. 어디서 등록을 하든 최소 10만 원이 올라와요. 10만 원. TC가 직접 후원하면 25만 원이 올라옵니다. 캡보너스가 25만 원. 그래서 정리하면 직접 보너스 5만 원, ETT 후원이 5만 원, ETL이 5만 원, TC가 10만 원, TC 1세대 4만 원, RD 4만 원, RBP 5만 원, RBP 1세대가 얼마예요? 2만 원인가요? 1세대. 우리 지금 2세대 없죠? 있나? SBP 2만 원, SB 1세대 만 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쨌든 TC는 어디서 등록을 하든 팀에 ETL이 계시고 또 거기에 ETT가 있고 막 등록한 QTT 분이 막 어마어마하게 등록을 10분을 이틀 사이에 10분을 등록했어. 근데 나한테 그것 때문에 100만 원이 올라온다는 뜻이에요. 제가 TC 되고 한 달 동안 벌어들인 소득이 1200만 원인데 그 중에 800만 원이 바로 이러한 캡보너스였어요. 800만 원. 그때는 TC 보너스가 6만 3천 원일 때예요. 지금처럼 10만 원이 아니고 6만 3천 원일 때 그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TC 세대 보너스의 개념을 난 안다. 사람들 세대 보너스. 세대. 모르신 분들이 더 많네요. 세대 보너스는 뭐냐면 방금 TC가 최소한 얼마 들어온다 그랬죠? 근데 내 팀에 TC가 나와버렸어. TC가 나와버렸어. TC가. 그럼 여기서 막 등록이 나오면 최소 10만 원을 이 사람이 받아요? 제가 받아요? 밑에 이 사장님이 받잖아요. 1세대 TC가. 그죠? 그러면 섭섭하겠잖아요. 10만 원씩 오다가 안 들어오니까. 엊그제만 해도 저기서 등록 나오면 최소 10만 원인데 TC 되는 0이요. 그러면 바늘로 찔러서라도 못 가게 해버릴까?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러지 말라고 4만 원이 있는 거예요. 4만 원. 그러면 100명이 등록해서 그 사장님이, TC 사장님이 1,000만 원 받았다. 그럼 나는 400만 원을 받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런 TC 다인이 두 개 있었다. 그러면 RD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1,000만 원씩, 아니 똑같이 100개의 등록으로 1,000만 원, 1,000만 원 TC들이 받을 때 나는 얼마 받냐면 TC 1세대로서 4만 원, RD니까 4만 원, 그러니까 8만 원씩 올라오는 거예요. 내가 등록 안 하고 그 TC팀에서 등록한 것만 가지고도. 이해되시죠? 네, 그렇게 해서 세대라는 게 존재하면서 보너스가 쫙 올라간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은 판서로 하면서 혹시 평소에 이야기 자주 PPT에 의지하다 보면 좀 이해 안 됐다거나 또 놓쳤던 개념들을 중심으로 해서 좀 빠진 게 있을 수 있는데 다음 주에 잘 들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고객 유치 강의하고 팀빌딩 강의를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보상 플랜 강의를 했는데요. 팀빌딩 강의는 원래 오늘 보상 플랜으로 하고 계셨지만 팀빌딩 강의 오늘은 RBP 이표.